제일 심에서 가집행선고부 승소판결을 받아 그 판결에 기해 강제경매를 신청한 다음 항소심에서 조정 내지 화해가 성립한 경우 위 판결의 실효 범위. 일. 제일 심에서 가집행선고부 승소판결을 받아 그 판결에 기해 강제경매를 신청한 다음 항소심에서 조정, 조정에 갈음하는 결정 포함 내지 화해가 성립한 경우 제일 심 판결 및 가집행선고의 효력은 조정 내지 화해에서 제일 심 판결보다 인용 범위가 줄어든 부분에 한하여 실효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하여는 여전히 효력이 미친다. 이. 항소심에서 제일 심 인용금액보다 증액된 금액으로 조정에 갈음하는 결정이 확정된 경우에는 조정에 갈음하는 결정에 의해 실효될 제일 심 판결 및 가집행 선고 부분은 없다고 보아야 하므로 항소심에서 이루어진 조정에 갈음하는 결정정본의 제출은 민사집행법 제오십 조 제일 항, 제사십구 조 제오 호 소종의 집행취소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.